할렐루야, 이 땅에 가장 낮은 자로 오신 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12월 넷째 주를 맞이하여 주님을 앙망하며 하나님의 전에 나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며 찬양합니다. 감사함은 이번 주간은 주님께서 가장 낮은 자로 이 땅에 오신 성탄과 함께하는 기쁜 날입니다. 아기 예수님으로 이 땅에 오신 우리 구주 예수님을 마음껏 찬양하는 주일 예배와 성탄 전야가 될 수 있는 주님의 날이 되길 원합니다. 죄 많은 우리 인생을 구원하시고자 이 땅에 오신 우리 주님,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게 하시고 시대를 분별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이 나라와 이 민족 열방의 교회들이 전 세계에 흩어져 있지만 하나님 나라를 위해 함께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를 통해 온전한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게 하시고 성령의 강력한 임재가 임하는 예배로 인도해 주옵소서. 지금도 살아계셔서 성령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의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배할 수 있을 때 마음껏 예배하며 찬양합니다. 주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잊어버리고 감사하기보다는 불평이 앞서 나의 유익만을 위해 이기적인 삶을 살아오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보다는 불순종하는 것을 즐거이 행하였던 악하고 게으른 종들이었음을 고백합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서 거룩한 신부로 살아가지 못하였습니다. 연약하기 이를 데 없는 우리들을 주님의 보혈로 덮어 주옵소서. 한 주간 살면서 삶이 곤고하고 힘든 성도님들 있습니까? 관계 가운데 불편함으로 마음이 열리지 않는 성도님들 있습니까? 각자의 삶이 다를지라도 이 시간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으로 심령의 위로와 평강을 누리게 하사 성탄의 기쁨으로 회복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은 나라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대한민국이 나라적으로 시대적으로 어지럽고 혼란스러운 가운데 있습니다. 그의 나라와 그 의를 위해 기도할 때 하늘에서 응답하시고 이 나라와 민족 가운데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특히 지도자들에게 은혜를 더하사 진정 백성을 생각하며 이 땅을 회복하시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과 만백성의 기도 소리를 들으며 시대를 분별하고 정책을 결정하고 수립하는 지도자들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나라 또한 전쟁의 위협 가운데 자유롭지 못한 가운데 있음을 알고 무디어지고 깨닫지 못하는 이 백성들의 무지함을 용서하여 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몸된 우리 교회가 깨어있는 교회로 나라를 살리고 영혼을 살릴 수 있는 교회로 삼아 주셔서 성탄의 기쁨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 지역의 영혼들과도 나눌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전하실 목사님, 선포되는 말씀 가운데 역사하시며 기름 부어 주옵소서. 권능으로 함께하사 말씀을 전하는 가운데 영적 기류가 바뀌게 도와주시고 심령의 변화와 치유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예배에 동참하지 못한 영혼들에게도 같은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